機関で同時弾着射撃を3万5の使用に対し映画射撃により実施します。着射撃を3万5の使用に対し映画集中射撃により実施します。
사통제 제하겠습니다. 삼각자, 삼각자, 사격 준비! 쏴!
세계 최강의 자주포로 군림하는 K9의 성능은 이제 말이 필요 없습니다. 이미 압도적인 시장 점유율에서 알 수 있는 것처럼 사거리, 탄종, 발사 속도 등 자주포의 모든 성능 지표에서 독일과 미국조차도 함부로 무시할 수 없는 강력함을 자랑하는 게 바로 K9 자주포입니다. 하지만 쓸데없이 한국과 라이벌 관계를 형성하려는 일본은 이러한 현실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는데요. 방산시장에서만은 철저하게 한국보다 아래에 위치한 일본은 방위산업의 성장을 도모하기 위해 한국과 라이벌 구도를 형성하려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본의 자주포는 그 성능이 매우 빈약하여 한국의 위협이 될 수 없습니다. 일본제 자주포는 제조업 강국이라는 일본의 타이틀에 걸맞지 않은 성능과 가격으로 유명한데요. 현재 일본이 주력으로 사용하는 19식, 99식 자주포도 이러한 문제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일본 자위대가 운용하는 주력 자주포들의 성능을 자세히 분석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일본이 주력으로 운용하는 자주포는 차체에 따라 크게 궤도형 차체를 사용하는 99식 자주포와 차륜형 차체를 사용하는 19식 자주포 두 가지 기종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펜저 하우비츠 2000을 뛰어넘는 궤도형 자주포를 만들겠다는 포부를 드러내며 1990년대 말부터 99식 자주포를 전력화하기 시작했으며 19식 자주포는 일본의 지형적 특성을 고려하여 수송기를 활용한 신속 전개를 목적으로 2013년부터 2018년까지 개발을 진행한 자주포인데요. 공교롭게도 한국은 1990년대 말부터 K9 자주포를 전력화하기 시작했으며 2018년부터는 K9A1이 실전 배치되기 시작했습니다. 즉, 한국과 일본은 항상 같은 시기에 자국의 포병 전력을 강화하기 위한 신형 자주포를 전력화했다는 뜻이며 양측의 자주포는 필연적으로 비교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게다가 한국과 일본은 국제방산 시장에서 앞으로는 더욱 거센 경쟁을 펼쳐야 합니다. 한국은 아시아권 국가임에도 불구하고 K9 자주포를 비롯하여 K2 전차, 천무 등 다량의 무기를 통해 미국, 유럽이 독점하고 있던 방산시장을 흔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은 이러한 한국의 행보에 자극받아 무기 수출 3원칙을 방위장비 이전 3원칙으로 개정하며 방산시장에서 영향력을 확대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본이 아무리 발버둥쳐도 지상전력에서만큼은 절대로 한국을 따라올 수 없습니다. 사실상 일본의 주력 자주포를 모두 합쳐도 한국의 K9을 따라오는 것이 불가능할 정도로 한국과 일본의 격차는 매우 큰 상황인데요. 일본은 99식 자주포와 19식 자주포에 모두 155mm 52구경장 포신을 탑재하였습니다. 포신의 구경과 길이만 놓고 보면 K9과 동일하지만 최대 사거리는 무려 20km나 차이납니다. 일본은 사거리 연장탄을 사용해도 99식과 19식 모두 최대 사거리가 40km에 불과하지만 한국은 K315 포탄을 사용하면 55km, K333 포탄을 사용하면 60km 수준의 사거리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특히 K333 포탄이 대량 생산 체제에 돌입하며 본격적으로 실전 배치에 착수했다는 점은 한국과 일본의 자주포 기술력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한국이 일본과 동일한 구경장의 포신을 사용하고도 더 우수한 자주포 사거리를 보유하고 있다는 것은 장약과 포탄 제조 기술이 뛰어나고 고온 고압의 장약을 버텨낼 수 있는 포신의 내구성이 우수하다는 방증인데요. 자주포의 사거리가 더 길다는 건 전략적 관점에서 포병부대의 천적이라 할 수 있는 대포병 레이더의 추적, 감시를 벗어날 수 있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가장 유명한 대포병 레이더인 아서케이를 비롯하여 대부분의 대포병 레이더는 최대 탐지거리가 약 60km 수준입니다. 이는 다시 말해 최대 사거리가 40km 수준에 불과한 일본제 자주포는 어느 위치에서 포탄 사격을 실시하더라도 적의 레이더에 발각될 위험이 매우 높다는 것을 의미하며, 반대로 최대 사거리가 대포병 레이더의 최대 감시 범위와 거의 일치하는 한국의 K9은 상대적으로 대포병 레이더의 감시 위험을 최소화한 상태에서 화력 지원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주포가 사격 임무를 마친 후 다음 진지로 신속하게 변환하는 shoot and scoot 작전에서도 일본의 99식과 19식은 K9의 상대가 되지 못합니다. 일본이 발표한 성능 제원에 따르면 99식과 19식 자주포는 방열부터 사격 후 진지 변환까지 60초 만에 가능합니다. 일본은 이를 엄청난 장점인 것처럼 홍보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한국의 K9 자주포는 동일한 임무를 수행하는 데 있어 채 50초를 넘기지 않는 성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혹자는 이러한 성능 차이를 두고 고작 10초 차이라고 넘길 수도 있지만 포병 전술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절대 작은 차이가 아닙니다. 통상적으로 최신 대포병 레이더의 표적 탐지 시간은 10초 내외로 형성됩니다. 즉, 자주포가 포탄을 발사하고 진지를 변환하여 적의 추적을 피하는데 걸리는 시간 차이가 10초 이상 벌어진다는 건 그만큼 적의 반격에 노출될 위험이 현저히 증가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현대전장에선 각종 레이더와 감시자산의 발전으로 인해 후방 화력을 담당하는 포병조차도 고작 1, 2초의 차이로 병력들의 생사가 갈리는 만큼 K9이 일본제 자주포와 비교하여 가지는 전술적 우위는 명확합니다. 또한 포병부대의 작전 지속 지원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포탄 적재량도 일본은 한국보다 열세인데요. 한국의 K9 자주포는 48발의 포탄을 적재할 수 있지만 일본의 99식 자주포는 30발 수준의 포탄을 적재할 수 있으며 19식 자주포는 충격적이게도 제대로 된 포탄 적재가 불가능합니다. 차륜형 자주포가 궤도형 자주포에 비해 포탄 적재량이 적은 경우가 많긴 하지만 19식 자주포는 지나치게 경량화에 초점을 맞춘 나머지 제대로 된 포탄 적재 공간을 확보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포탄 적재량의 차이는 포병부대의 임무 지속 능력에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설령 각 자주포가 동일한 발사 속도를 보유했다고 하더라도 한 번에 적재할 수 있는 포탄의 양이 적다는 것은 그만큼 포탄의 재보급에 많은 시간을 할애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며 이는 지속적인 화력 지원을 방해하는 치명적인 단점이 됩니다. 또한 포탄을 재보급하는 상황은 포병부대가 적의 공격에 가장 취약한 시점이기 때문에 포탄 적재량은 자주포의 임무 효율에 있어 간과해서는 안 되는 요소인데요. 그러나 일본제 자주포는 철저하게 일본의 방어 전략에 초점을 맞춘 자주포라는 걸 감안하더라도 포탄 적재량이 지나치게 빈약합니다. 게다가 일본제 자주포는 방호력 측면에서도 심각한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99식 자주포와 19식 자주포는 이해하기 어려울 정도로 빈약한 방호력을 가지고 있는데 궤도형 자주포로 제작된 99식조차도 7.62mm 소총탄을 방어하는 것이 고작입니다. 통상적으로 트럭 차체를 활용하는 차륜형 자주포는 방호력이 약한 경우가 많지만 상대적으로 궤도형 차체 위로 두꺼운 장갑을 붙인 궤도형 자주포는 소총탄 이상의 방호력을 갖추는 것이 기본입니다. 한국의 K9은 구소련과 동구권에서 주로 사용해온 14.5mm 중기관총을 완전히 방어할 수 있으며 10m 거리의 152mm 고폭탄 파편에 대한 방어 능력도 갖추고 있는데요. 소총탄조차 방어가 어려운 99식 자주포와 고폭탄에 대한 방어까지 고려한 K9의 방어력 차이는 매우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주포가 비록 전차처럼 적의 공격을 정면으로 받아내며 임무를 수행하는 무기체계는 아니지만 적과의 대화력전 상황에서도 일정 수준의 고폭탄 파편을 막아낼 수 있는 K9과 소총탄을 간신히 방어하는 99식 자주포의 전술적 가치 차이는 매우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욱 충격적인 건 19식 자주포는 제대로 된 탑승 공간조차 갖춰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19식 자주포에서 임무를 수행하는 일부 병력은 차체 중앙에 위치한 간이의자에 탑승해야 하는데 해당 공간은 병력 보호를 위한 별도의 장갑판도 갖춰지지 않아 천으로 뒤덮인 수준에 불과합니다. 일본은 19식 자주포를 수송기에 적재할 수 있을 정도로 경량화에 집착한 나머지 정작 자주포의 기본을 지키지 못한 것인데요. 이처럼 허술한 방호력은 아주 작은 수류탄 파편만으로도 탑승한 자위대 병력에게 치명상을 입힐 위험이 높습니다. 마지막으로 99식 자주포와 19식 자주포는 부족한 성능에 걸맞지 않은 비싼 가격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결정적인 단점입니다. 비록 성능이 출중하지 않더라도 가격이 저렴하다면 향후 해당 자주포에 관심을 가지는 나라들이 생겼을 수도 있습니다. 무기체계라는 건 우수한 성능 못지않게 효율적인 예산 관리도 중요하기 때문에 가격 경쟁력을 간과할 수는 없는데요. 그러나 일본은 99식과 19식 자주포를 모두 터무니없는 가격으로 생산했습니다. 99식 자주포는 한 문당 가격이 90억 원에 육박하는 수준이며 19식 자주포는 1, 2차 물량의 평균 가격이 한 문당 약 70억 원 수준입니다. 한국이 K9 자주포를 대량으로 전력화하면서 한 문당 약 40억 원의 예산을 사용했다는 것과 비교하면 최소 1.5배에서 2배 이상의 가격을 지불해야만 하는 일본제 자주포의 가격이 얼마나 납득하기 어려운지 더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비단 자주포뿐만 아니라 낮은 성능의 과도한 금액의 무기를 도입하는 것은 일본 방산의 고질적인 문제라 할 수 있는데요. 이처럼 일본이 주력으로 운용하고 있는 99식 자주포와 19식 자주포는 사거리, 작전 지속 지원, 방호력, 가격까지 모두 한국의 K9을 넘볼 수 없습니다. 일본은 해마다 방위산업 분야에서 해외 진출 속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호위함과 잠수함을 비롯한 해군 무기 체계에선 일본이 가진 장점을 무시할 수 없으며 전투기 분야에서도 일본의 항공 소재 기술은 한국이 배워야 할 부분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자주포로 대표되는 지상전력에서만큼은 일본이 감히 한국을 넘볼 수 없을 정도로 한국이 상당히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방심은 금물인데요. 앞으로도 한국과 일본은 아시아의 방산강국 자리를 두고 계속해서 경쟁 구도를 형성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따라서 우리 대한민국은 자주포와 전차 등 일본보다 앞선 분야의 장점을 계속해서 발전시킴과 동시에 다양한 분야에서 일본보다 방산시장을 확대할 수 있는 장기적인 안목의 노력이 필요할 것입니다. 다음은 25년 3월 31일 램제트 포탄 개발 영상입니다. 드디어 포병의 혁명으로 불리는 램제트 포탄이 국내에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이 포탄은 K9 자주포뿐만 아니라 차륜형 자주포까지 성능을 획기적으로 끌어올릴 미래 기술로 손꼽히는 기술인데요. 이 때문에 벌써부터 국내외의 관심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과거부터 풍산은 전통적으로 탄약 분야에 막대한 역량을 쏟아온 업체입니다. 155mm 포탄, 소구경탄, 그리고 해군용 함포탄 등 다양한 탄약을 생산해왔는데 최근에는 단순히 대량 생산 방식에서 벗어나 어떻게 하면 더 먼 거리, 더 정확하게 타격할 것인가를 고민하며 특수탄 개발로 눈을 돌렸습니다. 고폭탄은 전장에서 여전히 강력하지만 사거리를 극대화하는 탄약 발전의 흐름 속에선 기존 기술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 주요 국가들은 로켓 보조 추진탄이나 base bleed탄을 통해 사거리를 늘려왔습니다. 우리나라도 랩탄과 비비탄으로 어느 정도 사거리 증대 효과를 봤습니다. 하지만 램제트 포탄은 이보다 한 단계 더 발전된 기술로 포탄이 비행 중 공기를 흡입해 연소실에 주입해 연료를 태우면서 추진력을 얻는 방식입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부분은 이 램제트 방식이 단순해 보이지만 사실상 구현이 굉장히 어렵다는 데 있습니다. 포탄 내부에는 폭약이 실려 있는데요. 그런데 여기에는 램제트 엔진이 작동하기 때문에 높은 온도를 발생시켜 내부 안정화가 매우 까다롭습니다. 연료가 한꺼번에 연소되면 공중 폭발 위험이 커질 뿐만 아니라 고속으로 압축된 공기가 제대로 제어되지 않으면 포탄 궤적이 틀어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풍산이 이번 시험 발사에 성공했다는 건 이미 상당한 수준의 열역학 제어 기술과 둔감 장약 기술을 확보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한국의 램제트 포탄이 중요한 건 사거리를 100km 넘게 늘릴 수 있다는 점입니다. 현재 K9 자주포는 일반 탄약으로 약 40km 정도의 사거리를 내는데 램제트 포탄을 적용한다면 지금보다 2배 이상 늘린 100km 권역의 원거리 표적을 타격할 수 있게 됩니다. 사실상 이제는 전술 지대지 미사일이나 다연장 로켓급으로 사거리가 확장되는 셈이라 포병 운용 개념에 큰 변화를 몰고 올 것으로 전망합니다. 앞서 소개한 내용으로 노르웨이의 남모 같은 업체는 이미 램제트 포탄을 세계 시장에 알렸고 미국도 차세대 화포 사업을 통해 이를 130km 이상 날려보내는 실증에 성공했다고 합니다. 독일이나 프랑스 등 포병 분야 강국들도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고 알려졌으니 이 램제트 포탄은 분명 글로벌 게임 체인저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풍산이 시험 발사에 성공했다는 소식은 한국이 램제트 분야에서 결코 뒤처지지 않는다는 분명한 신호로 읽힙니다. 최근 해외에서 K9 자주포의 성능이 재평가되며 주문이 폭증하고 있는데 그동안 탄약 수출은 크게 활성화되지 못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나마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한국산 포탄의 주가가 올라갔지 이전에는 한국산 포탄이 있는지도 몰랐을 것입니다. 사실 대부분의 국가가 기본 고폭탄은 자국 내에서 생산하려 하고 한국에서 완제품을 대량 구매하는 흐름이 적었습니다. 하지만 램제트 포탄이 상용화되면 이야기가 완전히 바뀝니다. 왜냐하면 램제트 포탄은 아직 세계적으로도 개발이 쉽지 않아 뛰어난 기술력을 가진 업체가 우위를 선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풍산 입장에선 이 특수탄을 기반으로 해외 시장을 적극적으로 공략할 수 있고 K9 자주포를 도입한 나라가 사거리 연장과 정밀 타격 능력까지 확보하려면 결국 한국의 램제트 포탄 기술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게다가 이 기술은 포병 외 다른 분야로도 확장이 가능합니다. 대표적으로 거론되는 것이 한국형 미티어 미사일입니다. 고체 램제트 엔진이 적용된 미티어 미사일은 종말 단계에서 고속 기동이 가능하며 최대 사거리에서도 높은 추력을 유지하기 위해 램제트의 연소 기술이 핵심이 됩니다. 이번 풍산의 램제트 포탄 성과는 곧 고체 연료 엔진 설계 노하우를 쌓았다는 의미이고, 이는 향후 공대공 미사일, 공대지 미사일 등 항공무장 개발에까지 연결될 전망입니다. 물론 램제트 포탄 개발이 완전히 끝났다고 보긴 이릅니다. 풍산은 2026년 12월까지 연구개발을 지속하고 전투 배치까지 목표로 삼고 있는데 각종 시험평가와 실전 배치 전 검증 단계를 거쳐야 하는 과제는 남았습니다. 그래도 이번에 사거리 100km급 시험 발사에 성공했다는 점은 해외 시장에서 상당히 크게 주목할 만한 점입니다. 최근 우크라이나 전쟁에서도 포병이 얼마나 강력한지 재조명되었습니다. 러시아군은 막대한 양의 견인포, 자주포, 그리고 보유 탄약을 통해 초창기에 우크라이나군을 강하게 압박했습니다. 하루 10만 발 이상의 포탄을 퍼붓는 전술은 얼핏 구식으로 보이지만 상대가 버틸 수 없는 물량 공세가 되기도 했습니다. 반면 우크라이나군은 서방에서 지원한 소량의 자주포를 최대한 효율적으로 사용하면서 사거리가 길고 정밀도가 높은 하이마스 등으로 러시아 후방을 타격해 큰 성과를 거두기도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드러난 것은 현대전에서도 여전히 포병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특히 사거리와 정밀도가 충돌 없이 함께 확보된다면 적의 후방까지 깊숙이 타격하면서 적군의 지휘체계나 보급로를 마비시킬 수 있는 것입니다. 게다가 자주포는 기동성이 뛰어나 각종 방어수단과 결합해 생존성을 높일 수도 있습니다. 이미 K9 자주포는 세계 각국에서 좋은 평가를 받았고 폴란드를 비롯해 여러 나라가 속속 도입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들 국가가 K9 자주포 플러스 램제트 포탄 조합을 갖추게 된다면 재래식 포병의 작전 반경 자체가 비약적으로 늘어납니다. 예를 들어 폴란드가 러시아 국경 근방에서 작전을 수행한다고 가정하면 이전에는 손이 닿지 않았던 후방 지역도보다 적극적으로 압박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한국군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국지전 상황에서 후방의 핵심 표적을 노리거나 해안포를 기습 타격해야 한다면 100km급 램제트 포탄은 매우 위협적인 수단이 됩니다. 또한 차륜형 자주포가 향후 개발 완료된다면 이 포탄 역시 호환되도록 해서 기동성과 사거리 모두를 잡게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풍산은 이번 시험 발사 이후 내부적으로 램제트 포탄의 추가 성능 개선과 양산체계 구축에 박차를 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무엇보다 국내에서 램제트 기술을 독자 개발했다는 상징성이 크기 때문에 국방부나 방위사업청에서도 적극적 지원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만약 2026년 전투 배치가 현실화된다면 실제 야전 배치 시점은 예상보다 더 빨라질 수도 있습니다. 이 램제트 포탄이 K9 자주포의 다음 개량형인 K9A3나 신규 차륜형 자주포용으로 최적화될 것이라는 관측이 지배적입니다. 램제트 포탄이 기계적, 화학적 특성이 까다로운 만큼 포신의 내마모성 강화나 포탑의 구조적 보강 같은 부분도 함께 진행될 텐데 한국은 이미 수많은 자주포를 보유하고 있으므로 이들 플랫폼에 일괄 적용한다면 방대한 전력 상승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해외 시장만 보더라도 호주, 폴란드, 노르웨이 등이 이미 K9 자주포를 구매하거나 운영하기 시작했고 사거리를 늘릴 수 있는 탄종에 대한 갈증이 큽니다. 풍산의 램제트 포탄이 합리적인 단가와 높은 신뢰도를 갖춘다면 향후 세계 시장을 선점하는 것은 시간 문제일 수 있습니다. 게다가 향후 인공지능을 접목해 표적을 자동으로 선별 유도하는 등 정밀도를 더 높이려는 시도도 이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한편 일부 군사 전문가들은 램제트 포탄이 완성 단계에 이르기까지 아직 넘어야 할 기술적 운용적 과제가 남아있다고 지적합니다. 발사 직후 매우 높은 가속도와 열이 발생하는 환경에서 연소실이 안정적으로 작동해야 하고 포신 마모 문제 또한 해결해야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계 몇 안 되는 시험 발사에 성공했다는 것은 이미 가장 어려운 문턱을 넘어섰다는 뜻이니 앞으로 남은 부분은 얼마나 빠르고 정확하게 최적화를 해내느냐의 싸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결론적으로 풍산이 주도하고 있는 155mm 램제트 포탄 사업은 한국 포병 전력의 새로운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재부각된 포병의 가치와 글로벌 시장에서 K9 자주포가 누리는 인기를 고려하면 이 램제트 기술은 향후 한국 방산산업 전반에 엄청난 파급 효과를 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존엔 탄약 수출이 제한적이었더라도 이렇게 세계적으로도 개발 난도가 높은 특수탄에 대한 수요는 늘어나기 마련입니다. 이미 자주포는 충분히 검증된 한국산 무기체계로 자리 잡았으니 그 다음은 이 무기를 더욱 강력하게 만들어줄 탄약이 필요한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풍산이 이번에 얻은 램제트 엔진 설계 노하우는 미사일 분야에도 직결되면서 국내 군사기술의 시너지 효과를 극대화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앞으로 국산 램제트 포탄이 전력화되는 순간 K9 자주포는 사실상 중단거리 미사일 수준의 타격 범위를 확보하게 됩니다. 이상 꺼리튜브의 두 번째 미션이었습니다.